그런데 이 소액채권이 웃긴 게 뭔지 압니까? 뭐 법인 상거래 채권 2억 3억 뭐 이런 게 회수가 더 어려울 것 같죠. 근데 이제 추심위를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하는 중인 사람들은, 그러니까 추심인이라면은 다 알 건데, 소액채권, 특히 500만 원 이하의 채권이 회수하기가 제일 힘듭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뭐 간단하게 생각만 해봐도 뭐 돈 100만 원을 갚지 못해서 신불자가 된 채무자한테 돈 받아내는 게 안 어렵겠습니까? 뭐 공장 운영하고 있는 법인보다. 그리고 이 소액 채권을 잘못 추심하게 되면 이제 채권 원금보다 진짜 법조치, 뭐 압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더 많이 쓰고 진짜 1원짜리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이제 채무자 만나러 가봅시다.
이래 버리니까 뭐 이제 이래 됐으니 뭐 이제 줘야죠. 뭐 이제는 진짜로. 안 그러면 저는 이 금액도 뭐 이렇게 된 것도 X인데.